여러분들 안녕? 그림 그리는 원숭이 우끽이에요.
우끽!
이번 그림은 커미션 작업물입니다. 이번에 번아웃과 슬럼프를 같이 겪을 때 나왔던 그림이라 인체가 조금 많이 비뚤어졌는데요. 저런 네온 느낌을 원한다고 신청하실 때 말씀해 주셨었는데 그 느낌이 잘 전달되었던 것 같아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효과도 그렇고 많이 부족한 게 많은 그림입니다. 아, 서론이 길면 안 되죠. 우리 이제 눈으로 확인해 볼까요? 요즘 들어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죠? 이제 다음 주인 10월 18일 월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4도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환절기니까 여러분들 감기 안 걸리게 옷 따숩게 잘 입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튼 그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인체가 많이 삐뚤어졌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생각보다 인체 자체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무릎부터 다리 형태와 발까지는 말이죠. 하체가 조금 이쁘게 나왔죠. 근데 이제 상체나 이제 얼굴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왜 항상 그런 거 있잖아요. 러프 짤 때는 항상 이쁘게 잘 나오는데 선 따고 완성되면서 좀 이상해지긴 하고요. 이제 선을 딸 텐데요. 선 따는 거야 그냥 그대로 대고 그리면 되지만 그래도 형태를 생각하면서 그려주시면 실력은 금방 늘겠죠. 솔직히 실력이 는다라는 건 이제 본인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쉽게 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쉽게 그리는 법도 계속 그리던 사람이 그 사람의 노하우를 알려주는 거라서 안 맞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결론은 본인이 계속 그림을 그려야 한다. 그래야 거기에서 나오는 본인만의 노하우도 생기고 빠르게 쉽게 그릴 수 있는 것이다. 노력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있다면은 누군가가 조금 더 힘들었겠죠. 제가 그 상황이면은 조금 찝찝할 것 같아요. 이제 채색 단계에 들어섰는데요. 저는 명암을 넣을 때는 따로따로 넣기도 하지만 엔간하면 곱하기 레이어를 씁니다. 색을 이쁘게 통합적으로 넣을 수 있고 그렇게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튀지 않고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자주 쓰는 기법인데요. 이렇게 하면 작업 시간도 단축될 뿐더러 분위기 있게 이쁘게 나오니 이득인 셈이죠. 아이고, 이렇게 말하다 보니 벌써 영상이 끝나가고 있네요. 이번 영상 유익하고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항상 제 그림을 좋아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우깍!